오늘 아침에 잠결에 콜창을 보다가 터치가 잘못해서 똥콜을 잡았다. 아침마다 나오는 식자재 콜이다. 11,500원짜리 식용유 한 통 배달이다. 이 콜은 조금만 더 기다렸으면 15,000원 갔을 것 같다.
식당이 어디 있어요? 식당.
한 통이지만 상당히 무겁다. 배달지는 대장동이라는데 처음 들어보는 동네다. 무슨 식당에 주방에 넣어달라는 저교란에 적혀있다. 주방 이모님이 혼자서 하시는구나. 그래서 주방에 넣어달라는 거구나. 아침부터 웬 게 고생인가. 그래도 퀵은 일이 다양해서 재미가 있다.